코코야, 형아들 학교 가니까 좋아? 코코랑 엄마랑 편하게 쉬네. 안녕. 코코야, 코코야 안녕. 이리 와. 코코 이리 와. 코코. 안 와? 코코 이리 와. 코코야 이리 와. 안 와? 왜 안 와? 이러면 서운한데. 올라와. 안 올 거야? 아, 이렇게 해줘. 올라와. 올라와. 슉슉슉슉슉슉슉. 응? 어디 가게? 다시 갈 거야? 거기로? 슝, 코코가 좋아하는 레고가 간다. 슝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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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화낼 거야? 오, 화나 또? 아, 이거 가지고 놀 거야? 어휴. 가지고 노는, 오, 줘. <gasps> 거기 코코 거야? 집 코코 집이야? 코코, 오, 어휴, 화났어. 어, 레고는 이렇게까지 싸울 일이야? 화가 잔뜩 났네. 어이구. 가져간다. 엄마 가져간다. 오, 엄마 물겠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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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레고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아야, 엄마도 물면 어떡해? 이 코코. 엄마도 물면 어떡해? 갑자기 엄마, 아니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? 아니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? 화났어? 이거 안 가지고 놀 거야? 음, 알았어. 엄마 치울까? 가져갈게. 가져가? 어, 무서운데? 가져갈까? 화내지 마. 엄마 치울게. <laughs> 어휴, 화를 그렇게까지 낼 일이었어? 화가 잔뜩 났네? 아우, 화나니까 똥이나 싸야겠다. <laughs>